감사란 내가 다른 사람에게 고마울 때 가지는 마음입니다.
격려란 친구가 슬플 때 마음을 달래주는 것입니다.
겸손이란 나를 낮추는 것입니다.
나눔이란 친구가 더울 때 부채를 붙여주는 것입니다.
도움이란 친구가 다쳤을 때 부축하는 것입니다.
배려란 다른 친구의 입장을 생각하는 것입니다.
사랑이란 상대방을 좋아하는 것입니다.
신뢰란 거짓말을 하지 않고 믿음을 주는 것입니다.
열정이란 만들기를 열심히 한다는 뜻입니다.
예의란 어른들에게 인사를 잘하는 것입니다.
용기란 포기하지 않고 열심히 하는 것입니다.
이해란 남이 불편하고 이상해도 친절하는 것입니다.
인내란 끝까지 기다리는 태도입니다.
절제란 화가 날 때 참는 것입니다.
정돈이란 자기 자리를 잘 청소하는 것입니다.
존중이란 높은 사람에게 예의를 갖추는 것입니다.
진실함이란 진실하게 말하는 것입니다.
창의성이란 새로운 것을 만들어내는 것입니다.
책임이란 자신의 용기입니다.
책임감이란 자기가 맡은 일을 성실히 하는 것입니다.
청결이란 자기 몸을 깨끗이 씻는 것입니다. 친절이란 상대방의 기분이 좋게 대하는 것입니다.
협동이란 혼자서 할 수 없는 어려운 것을 같이 해내는 것이다.
한결같음이란 주변 사람들에게 계속 따뜻하게 대해주는 것입니다.
현우님은 항상 진실하게 말하는 진실의 미덕이 빛납니다. 현아님은 항상 진실하게 말하고 진실하게 행동하는 진실의 미덕이 빛납니다.
채민님은 그림을 창의성 있게 잘 그린 창의성의 미덕이 빛납니다.
성준님은 다른 사람들에게 친절하게 대해주는 한결같음의 미덕이 빛납니다.
수리님은 맡은 일을 책임지고 잘하기 때문에 책임감의 미덕이 빛납니다.
민성님은 자신을 낮추려 하는 겸손한 미덕이 빛납니다.
수민님은 준비물을 잘 빌려주시는 친절의 미덕이 빛납니다.
예리님은 제가 학용품을 빌려줬을 때 감사하는 마음이 많았기 때문에 감사의 미덕이 빛납니다.
도연님은 화를 잘 안 내는 절제의 미덕이 빛납니다.
은유님은 자기 자리 정리를 잘하기 때문에 정돈의 미덕이 빛납니다.
상주님은 손을 깨끗이 씻는 청결의 미덕이 빛납니다.
지혜님은 몰라도 끝까지 기다려주는 인내의 미덕이 빛납니다.
현준이님은 무서운 것을 봐도 안 무섭다고 하는 용기의 미덕이 빛납니다.
연아님은 더운 날에 부채를 빌려주는 배려의 미덕이 빛납니다.
서연님은 친구의 말을 잘 들어주기 때문에 경청의 미덕이 빛납니다.
정우님은 격려해주는 말을 많이 하기 때문에 격려의 미덕이 빛납니다.
연지님은 예의가 발라 예절의 미덕이 빛납니다.
윤호님은 문제를 잘 가르쳐주는 도움의 미덕이 빛납니다.
서영님은 거짓말을 하지 않고 믿음을 주는 신뢰의 미덕이 빛납니다.
지훈님은 부모님을 사랑하는 사랑의 미덕이 빛납니다.
현비님은 다친 아이를 도와주는 예의 미덕이 빛납니다.
시원님은 협동을 잘하는 협동의 미덕이 빛납니다.
찬우님은 만들기를 열심히 만드는 근면한 미덕이 빛납니다.
찬솔님은 포기하지 않고 열심히 하는 용기 미덕이 빛납니다.